끝? 다른 거? 이 정도면 돼?
응.
고.
아, 나
네 사진 찍을 거야? 들어가는 거?
응. 두둥 해줘. <laughs>
두둥! 탁! 이거 꽂을게, 우선.
우와!
와, 대박! 따라다라다.
와!
나 잘 찾았지?
대박! 와!
빨리 나한테 감사하다 그래.
너무 괜찮다.
아니 여기 옆에 이거 잘했어. 대박이다.
이거 뭐야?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아니 여기가 진짜 대박인데? 불러 불러 그냥.
아다라다다.
따라라라라. 근데 원래 선물 개봉도 이 노래야?
몰라. 그냥 다 그거야.
이거 옷이랑 잘 어울리시네요.
Thank you.
잘 쓰세요.
네, 감사합니다.
너 생일 1월 6일 아니야?
맞아.
오늘 며칠이지?
2월 28일?
<laughs>
1월 28일.
음료수는 언제까지 하는 거야?
모르겠어.
그냥 이대로 먹자. 나 울고.
물 여기 꺼내왔어. 이거 먼저 먹어야지.
일단 환부터?
응. 이거 먹으면 진짜 다 괜찮았어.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나도 아파했잖아. 저도 한 두 번째인가?
나도 그때 같이 아파했잖아.
이거 뭐야? 흘린 거야? 그 사이에 또?
아니, 여기 내려놓은 거야.
저거 하려고.
너 진짜 이상한 사람 취급하지 마. 맨날 흘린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다 먹어. 왜? 아니 향이 막.
그냥 그거야.
그러니까 환. 근데 그 향이 맛없다 하니까 <laughs> 못 먹겠대.
왜 남겼어, 면주? 다 먹어야지. 약도 못 먹어.
아우!
스트레스를 오지게 받아가지고.
요즘 애들 과자 이렇게 안 뜯는다며.
아!
아 맞아, 이렇게
아!
뭐 이렇게
이렇게.
맞아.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라며.
아, 나 그렇게 알려줬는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 맞아. 얘 이렇게 밑으로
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
올려가지고.
놓고
거라며.
한 번도 안 해봤지?
응.
어휴.
이렇게 먹어. 아, 소리 봐.
짠! 하나, 둘, 셋, 짠! 저 오늘 현주쌤이랑 이렇게 만나러 때 현주쌤, 지수쌤도야? 이렇게 얘기했더니 지수쌤? 그럼 쌤도 퇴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병원에 있을 때 집 가까운 데서 다녔을 때는 항상 그랬어.
환자들 진짜 많이 마주쳤어.
그리고 막 우리 막 교회 사람도 오고 막 이래가지고 엄청 불편했거든.
오고. 여기 하면 저기 환자 오고 그래서
그지, 그지. 아! 망치!
아, 어머니 막 아는 척을 하고 싶어. 어머니! 그럼 내가 다녔던 병원을 다 얘기해. 어머니 뭐 아니래. 그러면은 해통만 다 말해. 다 말해야 돼.
맞춰줘!
다 말해. 그 중에 하나 있어. 그 중에 하나 있어.
맞아요! 난 만나니까 내가 그 직전에 그 전주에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
아, 나 이런 얘기 너무 재밌어 요즘에.
왜 저래? 그 전주에 내가
너무 재밌다.
약속이 있는, 아, 왜 저래? 약속이 없는데 그 말이 난 또 못하겠는 거야.
아, 그지? 얘 봐봐. 선생님 우리 무슨 사이예요?
이거 왜 못 기다려? 나 무조건 물어봐. 그래서 무슨 사이인데 선생님으로 말해보세요.
무슨 사이예요?
왜 못? 나 진짜 가서 그냥 인사하고 그냥 갔어.
해야지.
그치.
치킨 치킨. 아. 면주. 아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갔다 올라오는 거 맞아?
왜?
왜 이렇게 빨라?
갔다 온다.
아니 왜 면주가 벌써 여기서 내리지 했다니까? 이거 뭐야? 순살 아니고 누가 여기서 뼈를 먹어? 이거 어디 버릴 건데?
무서워.
무서워. 화내지 마. 이거 찍지 마!
엉덩이 화낸다.
누가 요새 이거를 시켜?
그냥 시켰어. 아 미안해.
오뎅탕 어디 가서 오뎅탕 만들어 와.
만들어.
아 진짜.
야 편의점 가서 오뎅탕 하나 사올까?
사와.
나빴다.
먹자 먹자.
그렇게 억울해도
알지 이런 애들이 제일 잘 먹는 거.
맞아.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찍어 먹는 게 없어.
아, 뭐 하는 거야? 아, 왜 저래? 진짜 여기 왜 아무도 없어? 나가!
야, 뭐야? 머리 깨진 거 아니야?
진짜 머리에서 피 안 나.
머리 깨진 거 아니야?
이 머리. 진짜 너 머리 괜찮아? 진짜? 아니 머리를 저 물에다가 머리를 막 이렇게 배 아파. 아니 머리.
왜 저래? 신은도 왜 저래?
어쩔 수 없다. 쿠폰 얻었어 지금. 날 밀쳤으니까.
아, 나 좀 씻자.
빨리 씻어.
어떡해. 여기 왜 문 잠그는 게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근데 진짜 없어. 아 진짜. 부끄러우신가요? 어머, 지수 씨. 미쳐버리겠다. 아, 나 힘들어. 김치수 왜 취했어? 쟤 미쳤나? 면주 귀걸이.
어디?
뭐야, 김현주. 뭐야, 김현주.
진짜 신은정 너 죽는다.
왜야? 진짜 불 켜야 돼. 면주 잘 씻네. 뽀독뽀독. 광고 들어오겠어요.
유튜브에
맑고 깨끗하게. 어머, 언니 이러시면 안 돼. 아! 아니야? 까꿍? 아, 물 들어갔어. <laughs> 면지 이빨은 닦았어? <laughs> 이빨도 빨리 닦아. 치수 갖다 줘?
야, 이건 아니잖아. 나안 불쌍하냐고.
<laughs> 이거 보면 아무도 안 불쌍해 할 거야. 잘 사네, 면주. 울지 마, 바보야.
난 정말 괜찮아.
너도 여기 사진 찍어. 이렇게 나오게. 면주는 씻는다고 한다. 깨끗하네.
어, 뭐야?
네네. 아, 조용히 할게요. 네. 네. 조용히 하래.
진짜?
다른 객실에서 컴플레인이 들어왔습니다.